아, 때마침 잘 왔네 기사 두 명을 보내 오크 지도자와 교섭을 하라고 했네 아마 곧 돌아올걸세 젠장, 항복할 생각이 없나 보군 그러면 어서 공격해서 이 족속들을 없앱시다 아서스, 우리는 성기사네 복수를 위해 싸워선 안돼 정의가 아니라 피를 갈망하는 순간 우리는 오크와타를 뽑시 잔혹한 짐승이 되고 말걸세 알겠습니다 그래, 명심했을 거라 믿고 자네가 공격을 이끌어보겠나? 제가요? 물론입니다 나는 여기 남아서 녀석들이 야영지를 위협하지 못하게 맡겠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알고 있네, 아서스 <laughs> 함께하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준비끝 예, 나우리. 작업 준비 끝 알겠습니다, n t 이 n o w I'm not sure. I'm not s u 네, 좋아요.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네, 작업 그러죠. 준비 끝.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음이 더 필요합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완료. 작업 준비 예, 끝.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좋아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작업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렇게 작업 준비 끝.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좋아요. 더 일하라고요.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끌어줘. 알겠습니다, 나으리더 일하자. 미완료. 작업 완료. 좋아요. 그렇게 합죠. 지치곧 나의 힘이다. 좋은 생각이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기 있습니까? 빛꼬 니가 준비 완료! 완료. 네? 가 니가 무슨 일이죠? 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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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겠니니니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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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가 니니 나의 힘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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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만 함려주하고함께 하리라. 네? 그렇게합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무슨 일이죠? 전투자. 멍청한 성기사여! 검은 바위 부족의 흑마술사들이 의식을 시작했다 조만간 하늘에서 악마가 쏟아져 이 세상을 불태울 것이다 그래, 그런 얘긴 지겹도록 들었지 오크는 도무지 발전이 없다니까 복제된 환영이었군 젠장, 이 짐승들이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 거지? 파멸의 시간이 다가온다 이 재물이 악마 주인님들을 만족시켜주길 이 더러운 놈들. 이런 짓을 하고도. 오크 그 놈들을 죽여라. 한 놈도 남기지 마라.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네 점프 준비 완료. 네, 나으리 작업 완료. 그러죠 무슨 일이죠? 좋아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반갑네 인간. 우리와 함께 사냥을 하러 왔나? 드워프 여러분, 이 지역에서 뭘 사냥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검은 비룡을 사냥하고 있네. 그 피가 무기에 화염 마법을 부여해 준다고 해서 말이야. 화염 마법 부여라면 꽤 유용하겠군요. 우리가 쫓는 야수는 시리노스라고 하네. 자네가 도와준다면 놈은 우리 상대가 안될 것스. 알겠습니다. 네. 까라면 까야죠. 네, 저는 예, 나우리 그어줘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우리 네, 아군 병력이 맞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농장을더지어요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우리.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예를 위하여 위험한 상황인가? 적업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가는 중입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감히 내게 도전하느냐? 너희 필멸자들은. 반드를위하 좋은 을더지어야 물론이지. 이 심장을 두어프에게 가져다 주자. 그렇게 하겠다. 장을더지어야 합니다 완료! 네. 끌어줘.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끌어줘 그렇게 합죠 예, 나으리 좋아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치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지 무슨 일인가? 이제 자네 무기를 연마하여 뜨거운 열기를 부여하겠네 위험한 상황인가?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치겠습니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결과물로 명령만 내려주시십시오. 명령을 내리치겠습니까? 네, 전화. 그치? 나의 힘을 네가 필요한가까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만 내려주시십시오. 적어 완료. 네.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적어 완료. 명예를 위하여 필요한 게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일과 함께 하리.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더 필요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연구 완료. 네. 아군 어? 병력이 공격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앞쪽에 월드미들을 돕겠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아군 병력이 공격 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월드이라도 있나? 들어야지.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이동할 있습니다 이동할 시간이다 공룡을 내리시겠습니까? 알겠네 내가 처리하지 더이어나게요 어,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연구 완료. 빛과 함께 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네, 전하, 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가는 중입니다. 이동할 시간이다. 알겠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정의는 이루어진... 여기. 금방에 놈들의 소굴이 있는 모양입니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저거 멀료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해 아군 위하이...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저는. 공격! 명령을 내리자. 지치 곳, 나의 힘해 천박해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전투 준비 완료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거긴 못 짓겠는데요. 끌어줘 정인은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저가 말요. 비치곤 나의 힘이다. 물론이지. 으악! 빛과 함께하리. 그렇게 하겠다. 명기십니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네. 좋은 생각이다 명령을 내리시던이나 이로월지 대사. 어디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고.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 이 명령만 내려 주십시오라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치고. 나아가 부족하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겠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더 일어나고. 아군 일하라구요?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전하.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나의 아버지 국왕 태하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천박해. 정의가 도래했노라. 비용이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네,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예를 위하여. 있습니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그러죠. 필요한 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이네. 전하. 비치고 나의 힘이 다 그렇게 하겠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만 내려 주십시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령만 내려 주십시오. 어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네. 명령만 내려 주십시오. 깨치고 나의 힘으 네. 좋은 생각입니다. 물론이지. 변기 있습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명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가는 중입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게끔 빛과 함께하리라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는... 아주 잘했네, 아서스. 완벽한 승리였어. 잘 모르겠습니다. 오크는 마을 주민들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악마를 소환하려 한것 같습니다. 신념을 잃지 말게. 오크는 죽어가는 전통을 유지하려는 것뿐일세. 악마들은 이미 오래전에 무찔렀지 않던가. 이제 집으로 가세나. 정말 긴 하루였군.